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2월 3일 오후 3시 11분이고 비에이치아이 차트 보시면 공통적인 저항 라인이 78,000원이에요. 여기 구간을 계속 맞았었죠. 이 라인을 맞다가 지금 하락을 하고 나서 이평선 라인과 기존에 이제 저항을 맞던 구간을 retest하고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78,000원 구간을 한 번 더 retest하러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. 단기적으로 여기 라인을 돌파를 해서 안착을 해줘야지 요런 식으로 추가 상승이 나와 줄 수 있는데, 하방 압력이 여러 번 저항을 맞았던 구간이라서 하방 압력이 높아서 이 구간을 터치를 했을 때 돌파를 해주는지 아니면 맞고 다시 떨어지는지 이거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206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300분까지만 봐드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